옥수수 심는 철이 다가왔습니다. 옥수수 심는 방법과 보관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옥수수는 보관하기가 아주 까다로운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수확하고 1시간 만에 영하 0도씨로 보관을 하면 장기간 보관할 수가 있는데요. 수확을 하고 5시간이 지나면 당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4시간이 지나면 당도는 절반 이상 떨어진다고 봐야 됩니다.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거는 거의 다 당도가 절반 이상 떨어진 상태로 유통된다는 것을 아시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큰돌농장입니다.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옥수수 심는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옥수수의 원산지는 멕시코로 알고 있는데요. 이 옥수수는 따뜻한 기후와 양분과 수분이 풍부한 흙에서 부식토가 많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잘 살아나는데요. 특히 토양 산도의 적응력이 높아서 이 산성 토양에서도 잘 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옥수수가 싹을 트일 때에는 흙의 온도가 13도씨 이상 되어야 하고 발화 온도는 21도에서 27도씨 정도가 돼야 됩니다. 또 육묘를 할 때는 3월 중순경에 씨앗을 뿌리고 5월 중순쯤에 아주 심기를 하고 6월 말쯤에 수확을 합니다. 직파를 할 때는 4월 중하순쯤에 이제 씨를 뿌리는데요. 지금이 이 밭을 만드는 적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밭을 만들어 놓고 4월 중하순쯤에 씨를 뿌리고 이 7월 말쯤에 이제 수확을 하는데요. 이 한 곳에 옥수수 씨를 뿌릴 때에는 두 가씩 넣는데 센치로 25cm나 30cm 간격으로 심습니다. 그 간격으로 심고요. 흙을 덮을 때는 3, 4cm 두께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랑 간격은 8에서 90cm 정도를 띄워놓고요. 또 심을 때는 두 줄로 심어야 됩니다. 그래야 서로 이 수정이 잘 돼요. 예, 그리고 이 솎아 줄 때에는 10에서 15cm 정도를 자랐을 때 하나를 잘라주는데요. 집에서 그냥 먹는 거라면 굳이 솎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두 줄기, 이 싹이 두 개가 나오면 두 개 다 키워서 수확을 하면 되는데, 이거를 판매를 목적으로 한다면 하나를 솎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옥수수 알이 크고 좋아요. 그리고 50cm 정도가 자라면 곁눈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70cm 정도가 자라면 이 흙을 이렇게 돋궈주세요. 쓰러지면 안 됩니다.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흙으로 이렇게 북을 좀 주십시오. 생육 초기에는 두 번쯤 웃거름을 줍니다. 20일 간격으로 웃거름을 주시면 되고요. 수정 후 3주가 지나면 수확을 해야 되는데요. 이 옥수수 수염이 갈색으로 변합니다. 그때 수확을 하면 되는데요. 아까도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옥수수는 이 보관하기가 아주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또 이 고온에서 품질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그래서 옥수수를 수확할 때는 아침에 일찍 수확을 하세요. 아침에 일찍 수확을 해서 이 껍데기를 어느 정도 깐 다음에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해 주시면 냉장고 온도가 보통 3도씨쯤 되거든요. 걷다가 보관을 해 놓으시면 한 일주일 정도는 품질 저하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당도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관하시면 되고요. 수확 후 1시간 이내에 0도씨 이하로 냉동 저장을 하게 되면 장기간 이 당도를 유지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24시간이 지나면 당도는 절반 이상으로 떨어집니다. 그 점은 꼭 유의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병충해 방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옥수수는 적기에 씨를 뿌리고 충실히 키우고 이어짓기를 피해주면 1차적 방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옥수수 밭을 잘 살펴가면서 옥수수는 균보다는 충에 의한 피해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충을 발견할 시에는 바로 방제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옥수수를 심기 전에 총체적으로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옥수수는 이어짓기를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옥수수를 심을 때 두 알씩 심는데 25cm에서 30cm 간격으로 심으시고요. 또 흙은 3, 4cm 정도를 덮어주시고 솎아줄 때는 15cm 정도가 됐을 때 그때 이 솎아주시는데, 집에서 드실 때에는 굳이 솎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판매를 목적으로 할 때는 하나를 큰 놈으로 놔두고 적은 놈을 솎아주세요. 옥수수는 고온에서 품질 저하가 급격히 일어납니다. 5시간이 지나서부터 당도가 떨어지기 시작해서 24시간이 지나면 당도가 절반 이상으로 줄어듭니다. 요 점만 유의하시면 옥수수를 맛있게 또 판매량을 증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큰돌농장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